요즘 나들이 가기 좋은 날씨입니다. 당진시 보건소가 지난 2일 제주 지역에서 올해 국내 첫 중증 혈소판 감소증후군 환자가 발생함에 따라 야외 활동 시 진드기 매개 감염병 예방을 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중증 혈소판 감소증후군 STSF는 공원이나 숲속 등 수풀이 우거진 곳에서 바이러스를 보유한 작은 소참 진드기에 물려 감염됩니다. STSF의 잠복기는 4일에서 15일 정도로 고열과 함께 소화기계 증상이 나타나며 진드기에 물린 부위는 딱지가 형성됩니다.
이렇게 증상은 고열이나 구토, 식욕저하, 설사, 복통 등 소화기계 증상이 있어요.
작은 소참 진드기의 양성률은 약 0.5% 정도로 낮지만 해당 진드기가 STSF에 감염됐을 경우 최대 30%의 높은 사망률을 보이므로 최대 14일까지 발열 등 증상이 나타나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따라서 당진시 보건소는 진드기 매개 감염병의 최선의 예방책은 진드기에 물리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예방방법으로는요, 야외 활동 시 긴팔, 긴바지 입고 야외 활동하시고 집에 오셔서는 샤워하시면서 몸 상태 좀 체크해 주시고 혹시 진드기에 물린 자국이 있다거나 물린 고가 있으면 의료기관에 방문하셔서 제거해 주시고 이렇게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한 진드기에 물렸을 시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해 야외 활동 이력을 알리고 진료를 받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진드기 최선의 예방책은 물리지 않는 것입니다. 긴 옷 입고, 기피제 사용하고, 귀가 후 샤워하고, 진드기 주의법 3가지로 예방에 노력해야 합니다. JIB뉴스 최다희입니다.